안녕하세요. 오늘은 떡볶이입니다. 전에는 실패한 떡볶이, 오늘은 성공한 떡볶이길 바랍니다.
떡을 불린다.
부어. 그만. 자, 이 번. 이제 그 떡볶이 안에 들어갈 재료를 준비해야 돼. 오늘 자, 우선 떡볶이 친구로 픽으로 어묵, 그 다음 베이컨 하겠습니다.
이렇게 아주
아, 맞아.
알록달록.
소스,
응.
케찹,
로제 할 거예요.
로제, 스파게티 소스, 그 다음 사골곰탕 넣겠습니다. 우와, 너무 진심이다.
근데 케첩 안 넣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케찹 살짝 넣은 게 맛있어.
아니.
달달구리.
<laughs> 아니. 투하합니다.
아이고.
위에 미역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상관없습니다.
아, 여기 안에 숟가락으로 뭐 넣냐? 편집을 참 재밌게 하는 사람들도 있던데.
뭐?
그냥 뭐 중국, 중국 그게. 두 번째 케찹.
케첩. 케첩.
자, 케찹을 넣고 어, 이 대 일 정도만 넣으면 돼. 자, 흔들어서
덜. 아빠도 이렇게 하는 것 같던데.
깊은 인스턴트 맛.
오, 살짝 느낌 있지 않아요?
그 다음
와, 영롱해요, 아주.
마늘.
오, 마늘랑.
됐어.
섞어, 섞어, 제가 섞을래요. 섞어볼게요.
불을 켜야 되는 거 아니니?
어, 불이 안 켰구나. 섞어볼게요. 간?
맛있어.
맛있어?
자, 맛있지?
오!
거봐.
음! 오!
인스턴트의 깊은 맛이라니까.
와, 진짜 인스턴트가 제대로다.
야, 얘가 왜 자꾸 얘는 어디 없나? 왜 자꾸 이러고 올라와? 됐어.
오. 섞어주면 되겠죠?
응.
어, 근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응.
초간단인데.
그지?
응. 도와줬어요. 소금거려.
응.
로제, 로제향 진 응?
오빠 오라 그래?
다 먹어봤습니다. 오빠들을 불러.
아요? 어, 맛이 어때?